야, 이 씹새끼들 뭐 하는 거야?
아니, 총 없노.
나도 없다.
좆됐노. 태보, 태보, 태보. <clears throat> 피니셔 나간다. 나이스.
어, 한 명, 한 명, 라스트 한 명. 여기, 여기, 여기.
오케이. 금방 감, 금방 감.
엄청 머네? 좀 좋은 자리에서 죽었네, 종민.
지금 세 팀? 반대편 쪽에 세 팀?
난 힐 좀.
야, 이 새끼 보갑이야.
여기도 있고. 저 총 먹고 가야 돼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
아니, 이게 뭐 건조야?
안 돼. 힐 너무 좋습니다.
저 총알 좀. <laughs> 아무것도 가진 게 없습니다.
잠깐만. 자, 이 정도밖에 없어.
그래서 저 시체 좀 먹을게요.
어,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
어.
두 팀 싸우고 있고.
보갑 채워야 되겠다.
쟤네 잡고 이기자.
저 경탄이 필요합니다.
예?
<laughs>
예, 나도 필요해. 가자, 가자.
아니, 저 아무것도 없다니까요.
아이, 가자, 가자, 가자. Q라도 찍어, 이 자식아.
<laughs>
여기 위치 발견.
오케이.
아, 씨발, 뭐야, 이거. 야, 여기 오면 블랙 마켓 있어.
Q 백업, Q 백업.
한 명 다운?
와, 얘 어디 갔어?
한 명 다운이야, 다운이야, 다운.
하나 미라지.
하나 crack, 노바 크랙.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씨발, 씨발.
여기, 야, 여기 중탄 먹어.
여기도 탄이 없어.
중탄 먹어, 중탄 먹어.